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블록닥 코인입니다. 현재 블록닥 코인 사전 판매 진행 중에 있고 지금까지 완료된 모금액이 무려 일억 육천육백만 달러라는 굉장한 모금액이 달성이 됐습니다. 아직까지 여러분들이 이 블록닥 코인에 소액이라도 투자 진행하지 않으신 분들 계신다라고 했을 때 조금이라도 빠르게 선점 진행하셔야지 여러분들의 투자 효율 극대화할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. 이런 사전 판매 코인 여러분들이 처음 투자해보셔서 구매 방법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우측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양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지갑 연결부터 토큰 구매 방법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. 관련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 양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채널 성장을 하기 위해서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. 참여만 하셔도 백 퍼센트 지급해드리고 있고 추첨을 통해서 일 등분에게 일억 개, 이 등분에게 천만 개 비트토렌트 코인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. 참여하시는 방법은 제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위에 나와있는 번호로 비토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자동 참여되는데요. 지금 모든 분들에게 백 퍼센트 지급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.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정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간혹 못 믿으시는 분들 계셔서 제가 보내드린 내용 가져왔고요. 제가 문자를 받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지갑 주소를 받기 위함이고 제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이러한 이벤트 진행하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벤트 참여하셔서 비트토렌트 코인 받아 놓으신다라고 했을 때 다시 한번 호재 나왔을 때 큰 상승 보여줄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꼭 참여하셔서 수익 보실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, 비트토렌트 관련 정보들 제가 유튜브보다 빠르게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블록닥이란 무엇인가요? 이 비트코인에서 영감을 받은 블록닥은 세계에서 가장 발전된 레이어 원 블록체인입니다. 이 최고의 속도와 탁월한 보안을 제공을 하는 이 최첨단 자국증명 알고리즘입니다. 라고 나와 있는데요. 지금 일단 블록닥 코인 같은 경우에 거래소에 상장하고 오천 배 상승을 지금 목표로 좀 하고 있습니다. 현재 비트코인과 비교해서 많은 얘기가 나오고 있고 모금액이 일억 달러 이상이라는 엄청난 지금 수치를 보여주고 있는데, 현재 사전 판매 때 구매해 놓으셨던 분들 상장하게 됐을 때 지금 구매하신 금액의 몇십 배, 몇백 배 상승 보여줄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전 판매 기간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. 블록닥 코인의 미래 전망은 지금 사전 판매 기간 영 점 영영일 달러 시작을 해서 삼십 년에는 삼십 달러에 도달할 거라는 지금 낙관적인 예측을 좀 받고 있는데, 일단 상장 때 이러한 상승으로 인해서 지금 블록닥 코인 한 개 가격에 일 달러 가격에 도달할 거라는 가능성에 대해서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현재 사전 판매 기간 저점에 여러분들이 미리 선점해 놓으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있고, 이런 식으로 현재 올해 기준 밈코인 평균 수익률 보시게 되면 상승, 엄청난 상승이 좀 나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. 이 솔라나 기본 미-, 기반 밈코인 같은 경우에 올해만 수익, 이 평균 수익률이 팔천사백육십구 퍼센트 기록을 했고, 이더리움 기반 밈코인 또한 구백육십이 퍼센트 기록을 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밈코인 특성상 거래소에 상장을 하게 됐을 때 몇천 퍼센트, 몇만 퍼센트 이렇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코인이 현재 바로 이 밈코인 시장인데요. 여러분들이 현재 이 사전판매 코인도 사전판매 기간에 저점 미리 미리 저점에 이 선점해 놓으신다라고 했을 때 상장 후에 이런 식으로 엄청난 수익 보실 수 있다 생각을 하고 있고, 이런 식으로 좀 크게 상승이 나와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절대로 뭐 큰 금액 투자하시라고 가져온 코인 아니고요. 정말 소액 투자하시더라도 이런 식으로 같은 상승이 나왔을 때 남들보다 미리 저점에 선점을 해 놓으신 거기 때문에 남들보다 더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, 그리고 우선 이렇게 프리세일 코인 같은 경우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코인을 구매하시라고 안내하는 게 아닌 이 프리세일 코인의 정보를 제가 소개해드리는 내용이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여러분들이 연락을 주셨을 때 제가 프리세일 코인의 장단점과 구매 가이드 안내해드리고 이 코인의 자세한 정보 이런 식으로 전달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연락 주시고 추천 종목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. 그리고 블록닥 코인 같은 경우에 현재 이 무료 채굴 가능한 코인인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무료 채굴 진행하셔서 블록닥 코인을 보유하게 되더라도 지금 이 거래소에 상장을 하게 됐을 때 똑같이 수익 보실 수 있겠는데, 이 무료 채굴 방법 궁금하신 분들도 우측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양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자세한 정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다음 영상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